멈추네요, 저쪽 가니까.
인간 발견 삐리삐리 삐리삐리.
예?
인간 발견 삐리삐리 삐리삐리.
뭐야, 이제 외계인도 나타나?
스텔행성에 착륙했다. 삐리삐리.
아니, 어제는
이 인간은
대왕 두더지 나타나더니 이제 외계인도 나타나? 진짜 대박이다, 여기.
인간 발견 삐리삐리 삐리삐리.
이야, 머리 크다이.
나 외계인, 나 외계인, 나 외계인. 훔친다, 훔친다,
안 돼! 안 돼! 두더지 다를 게 없잖아, 이거!
훔친다. 인간,
두더지 다를 게 없잖아, 이거!
인간 훔친다.
아니야! 그만해!
인간 배고파. 나 배고파.
매우 안 돼! 아니, 몇 개를 훔치는 거야!
외계인 양파 먹고, 양파 먹고 인간 된다.
아니, 대왕 두더지보다 더하잖아, 이거! 잠시만! 안 돼!
양파 먹고 인간 된다.
아니, 두더지도 이래가지고 가져갔나? 아니, 미치겠네. 내놔!
덜 자란 거 안 먹는다. 다 자란 것만 먹는다.
내놔! 이거 터가 안 좋나봐. 아니, 어제 진짜 거대 두더지부터 시작해서 이상해, 여기.
삐리삐리 삐리삐리. 난 옥수수 좋아한다. 난 옥수수 좋아한다.
에?
옥수수, 옥수수,
안 돼!
옥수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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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,
안 돼! 안 돼! 아니, 뭐야, 덩크 왜 또 자랐어, 이거? 그만! 안 돼! 내 옥수수, 내 옥수수, 내 옥수수!
옥수수. 콘치즈 만들 거다.
어이, 어이, 내놔라, 내 옥수수 내놔라!
콘치즈. 삐리삐리 삐리삐리.
내 옥수수 내놔라!
한국어 몰라요. 한국어 몰라요.
하고 있잖아요, 지금!
삐리삐리 삐리삐리.
하고 있잖아요, 지금! 내놓으세요! 빨리 내놓으세요!
<laughs>
에엠.
외계인 인간 좋아한다.
에엠. 외계인 인간 좋아해?
인간 사라졌다. 내 거 다 내 거!
안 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! 안 돼!
다 내 거!
인간! 인간 일한다! 인간 일한다! 다시 돌려줘, 돌려줘. 돌돌돌돌 돌려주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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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친절해, 친절해.